벌써 석 대째 맡겨주시는 구독자님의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스타카와 한 번도 거래를 안 한 구독자는 있어도 한 번만 거래하는 구독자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스타카와 함께 해주고 계시거든요. 오늘 소개할 이 차량도요, 구독자님의 차량이고요. 이분은 저희와 석 대째 거래를 하고 계세요. 제네시스 더 올 뉴 G80 가솔린입니다. 2.5 AWD예요. 최초 등록 2021년 3월 24일 2021년형 차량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이 차 신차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주행거리가 1,400km거든요. 신차 출고 가격은 6,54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6,100만 원입니다. 약 440만 원 정도의 감가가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그냥 바로 출고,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현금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기 때문에 원하시는 금융 조건 모두 맞춰드릴 수가 있어요. 리스, 할부, 타시던 차와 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보험 이력 아예 없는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기간도 완전 넉넉하게 남아있는 그냥 신차를 빠르게 출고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색상은 많이 찾으시는 색상이죠. 블랙이고요. 실내가 진짜 이뻐요. 베이지거든요. 자, 엔진룸 열고 자세한 제원 확인하고 나서 예쁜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뿅! 민트급의 G80 함께하고 계십니다. 엔진룸 열었는데요. 이 차량 2.5 터보 GDI입니다. 2497cc 304마력에 43토크, 연비는 10.1입니다. 자동 8단 미션 채용하고 있고요. 풀타임 4륜구동 AWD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가셔서 자세한 옵션과 함께 인테리어도 보시죠. 뿅! 차량 실내 보고 계십니다. 베이지와 짙은 그레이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실내 색상은 호불호 갈릴 거 없이 정말 예쁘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네시스 특유의 ambient light도 보입니다. Seat belt 같은 경우도 베이지로 통일이 돼 있고 버클까지도 베이지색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가지고 있고 마감도 좋은 편이에요. 가죽 질도 너무 좋은데다가 사용감 느껴지지 않다는 점도 메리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차량 옵션은요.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보이죠? 140만 원 추가됐고요. 그리고 driving assistant 패키지 1이라 그래서 surround view 모니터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게 포함되어 있는 driving assistant 패키지 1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딱 그것만 들어가 있는 기본형이에요. 그래서 출고 기준가 자체가 높지 않은 정말 신차급의 차량 가져가시면 됩니다. 6천만 원대의 G80입니다. 자, 이제 2열 공간 보여드릴 거예요. 뿅! 2열로 왔습니다. 지금 ambient light를 레드로 맞춰놨거든요. 이게 아마 이유가 바닥에 코일 매트를 레드로 깔아놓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순정 매트 위에다가 레드로 깔아놨기 때문에 이거 순정 매트 그대로 정말 새 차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코일 매트로 실내도 깔끔하게 관리를 한 모습이 보입니다. 2열은 제가 볼 때는 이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2열 상태 워낙 좋은데다가 뭐 발로 차거나 이런 흔적도 없어서 아, 2열은 안 썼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리뷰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도 보고 올게요. 뿅! 제네시스 더 올 뉴 G80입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2.5 AWD 기본형 모델입니다. 외관 색상은 블랙, 실내는 너무너무 깔끔한 베이지의 그레이 투톤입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확인해 드릴게요. 2021년 3월 24일에 최초 등록한 2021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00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6,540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가격은 6,100만 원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0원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데다가 신차 보증기간 너무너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저희 스타카에 차량을 석 대째 맡겨주시는 구독자님의 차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스타카가 조금 더 신경을 써드릴 수밖에 없어요. 좋은 다음 차주분 저희가 찾아드릴게요. 저희 스타카 믿고 차량 맡겨주신 구독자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더 사업 번창하셔서 또 오세요. 자, 여러분 이 차량 현금 가격으로 안내해드렸지만 할부, 리스, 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스타카에 연락 주시고요. 저희 최저금리로 항상 견적 내드리고 있어요. 견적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하나하나 달고 하트 누르고 있어요. 안녕! 뿅!